이거 이거 뭐지? 막 머리 스쳐지는 거 이거 뭐지?
어, 죽기 전에 스쳐지라고.
저에게 야구란 좋아하는
죽기 전에 스쳐지라고.
안녕하세요. 라온고등학교 야구부 내야수 삼 학년 정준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라온고등학교 야구부 포수 박찬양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라온고등학교 야구부 삼 학년 외야수 전영서입니다.
어렸을 때 운동을 좋아해서 여러 가지 운동을 다 했었는데 그중에 야구가 제일 좋아서 야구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어렸을 때 부모님과 함께 야구장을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프로야구 선수들이 하는 걸 보고 저도 그거에 반해서 야구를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어, 어렸을 때 티비에서 프로 선수들이 야구를 하는 걸 봤는데 너무 멋있어 보여서 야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어, 팔 년 동안 야구를 해왔기 때문에 거의 인생의 절반 했기 때문에 거의 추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
저에게 야구란 인생의 전부인 것 같습니다.
야구가 너무 좋아서 야구로 성공을 못하더라도 끝까지 가겠다는 마음가짐을 하고 있습니다.
일 학년 때 일본 전지훈련을 가서 형들이랑 다 같이 운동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기억에 남는 추억은 저희 동기들과 숙소에서 뭐 여러 가지 활동한 것도 기억나고 또 애들끼리 밤새면서 운동한 것도 기억도 많이 나고 애들끼리 같이 갔던 동계훈련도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어, 훈련이 항상 자율적이고 팀 분위기가 항상 좋았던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, 삼 학년 첫 대회인 이마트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올해 주말리그 전반기 결승 유신고와의 경기입니다.
왜 그게 기억에 남으세요?
예, 저희가 이제 전반기 전국대회 티켓을 두고 한 결승 경기여서 그 경기를 두고 이 경기도의 가장 센 두 팀이 시합을 하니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
대통령배 이 차전 서울고와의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.
왜 그게 기억에 남으세요?
제가 경기 중에 시합에서 부상 때문에 빠지게 되었는데 팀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경기가 이기게 돼가지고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.
대학교 실기 준비하면서 대학교 가서도 몸 잘 만들어서 잘 할 수 있는 게 계획인 것 같습니다.
제가 가고 싶은 대학 가서 또 야구를 열심히 해가지고 또 프로의 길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
준비를 잘해서 대학을 가서도 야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려고 합니다.
후회 안 남도록 하고 싶은 거 다 해서 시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뭐 별로 남지 않는 이 고등학교 생활을 좀 즐겁게 즐겨줬으면 좋겠고 또 야구 또 열심히 해서 더 많은 프로야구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생애 한 번뿐인 고, 고교 생활을 후회 없이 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